자, 일단 뭐로 막나 볼까?
로자네요 이분.
로얄 자이언티어.
엘파? 뭐야? 문도 엘바가 정말 무섭다. 정말 무섭다. 와, 이분 공격하는 스타일 봐라. 진짜 센 거 봐.
좋아요. 누르끼끼 대 에프비제이. 이것도 엄청 많이 올라오네요.
이제 됐는데, 아,
그래요? 음, 잠깐만 기다리세요.
에프비제이 이름을 제가 바꿨습니다. 그래가지고 에프비케이인데. 저 오늘 생일이에요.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아유, 축하드립니다.
오피아이님, 오피아이님 생일 축하드립니다.
하마아재 vs 누르끼끼는 누가 이겨요? 이거는 저는 하마아재가 진다고 봐요. 아, 이긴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하마기 때문에.
와, 이거 참 뗀다. 정말 맛있게 당하고 있다.
이모랑 저랑 싸움 누가 이겨요? 이모가 이길걸요? 당신은? 호날두 대 누르끼끼. 이건 날쟁이. 이분 원피스 그분 아니야? 맞을 것 같은데?
그렇습니다. 저희가 또, 예, 저희가 또 대형 채널에 많이 차 출연을 해가지고 알 거야 사람들이.
원피스 하는 나랑 닮은 사람이 없어가지고.
더벅스 U vs 우영석 종건 김감용. 저는 U 하겠습니다.
오케이, 마리. 누르끼끼 vs 차차. 차차 그분이 이제 순한 오그라이더 랭커인데 저는 국내 일 위거든요. 누르끼끼.
음, 그렇습니다. 누르끼끼가 좀 어떤 방면에서 보더라도 더 위다.
징, 징배 닮았다.
예, 왜, 왜 그렇게 생각하냐면 일단 구독자가 저희가 더 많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은 저희 승. 끝.
차차 씨를 무시한 건가? 차차 그분 레전드 중에 레전드인데?
레전드라도 저희가 구독자가 많은 거죠.
제가 차차님 제일 좋아하는데 유튜브에서.
그렇습니다. 저도 차차님을 두 번째로 좋아합니다.
차차님이랑 제가 한번 붙어볼까요 그러면?
그렇습니다. 그러면 또 엄청나게 꿀잼 경기가 이어질 것 같습니다.
일로 와라, 일로 와라, 어, 일로 오라.
근데 저는 제가 볼 때 일단은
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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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이지우 vs 누르키키.
이거는 누르끼끼가 이깁니다.
어, 왜 그렇게 생각합니까?
그분 기글린 랭킹 이 등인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예,
누르끼끼가 랭킹 일 등입니다.
누르키키가 일 등이고 그분이 이 등이다.
네네.
저는 좋은데
이분은 랭킹 이 위인데 아직 못 이겼거든요. 자, 제가 보여드릴게요. 쓰리, 투, 짱가라! 수고하셨습니다. 생각보다 많이 못 때렸네.
아니 엘바 쓰는 분한테 졌네.
지금 질 사람이 없어서 엘바스는 해야겠습니다.
아니, 안 진 것 같은데.
저는 빅스도 모릅니다. 초빅.
뭐지?
의심할 건 없죠.
머스키티어?
다음 누구의
머스키티어. 아니, 개새가 가지고 있었으면서 안 끝낸 거야? 헤비님 어서오세요.
우티비 대 누르끼끼다. 누가 이깁니까?
그건 누르끼끼가 이깁니다.
왜요?
그분이 제가 알기로 무덤 랭커분인데 저는 무덤으로 대회까지 나갔습니다.
어. 어디 대회 나갔습니까?
누르끼끼 개최 대회.
그렇습니다. 우티비님은 못 나왔죠.
네, 그래가지고 대회, 대회 오너기 때문에 저는 음. 쫙!
와우. 자, 이거 한번 불러보자. 스킬로.
Come on, baby! 야, 타이밍 좋다. 누르끼끼 대 돼지는 누가 이겨요? 돼지가 이깁니다.
어. 누르끼끼님 말씀하시고요.
왜요? 오야! 오야! 그렇, 그렇지로! 음. 지백 어떻게 죽었나요? 칼 맞고 죽었습니다.
A컵 대 K컵. K컵은 뭡니까? 케이크입니까? 있는, 있는 폭입니까? 저거 완막할 수 있는데 이거 완막할 수 있어요.
전 모르죠.
정말 쉽습니다. 완막하기.
어떻게 해요?
해골 놓고 파스 넣으면 됩니다. 그냥 바로 탁탁 그 자리 똑같이 툭툭.
잘 모르겠는데요.
삼도리 호그 vs 마체테 대 누르끼끼 세 명. 호그가 호그라이더입니까? 뭡니까?
<laughs> 저 호그라이더가 칼 들고 옵니까?
어... 호그라이더가 칼 호그라이더가 이길 것 같습니다. 저 쉴드로 씹을 좀 깔끔하게 가지고.
음.
예.
짜스! And princess here? 까비요. 호그라이더 멧돼지 한 마리 대 누르끼끼. 멧돼지 하면 이긴다. 이 사람 진짜 싹 나, 너 쓰레기 같은 새끼.
좋습니다. 저기에 princess 나오다. 와, 이거를 너무 아쉬운 판단이었다고 합니다. 너무 아쉬운 판단인데.
너무 아쉬운 판단은 어떤 판단이 있을까요?
멀리 가버려!
야, 이분은 또 졌어요. 제가 진 이유를 좀 궁금해요.
허야! 어, 씨발, 되고 있었는데 반응 안 돼.
진 이유가 뭡니까? 진 이유가 뭡니까? 고블린통을 못 막았습니다. 이거 얼마나 남았는지 안 보이네요. 오백까지 가야 돼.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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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아, 졌다! 이 형 방송 재밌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방송 실력으로 호황대 누르끼끼, 이거는 누르끼끼 압승이라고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뭐 세계 랭킹 수준이기 때문에
예. 누르끼끼 이분이 대회 나가서 모하메드 라이트 그분과 한판 붙었는데 졌거든요. 그 정도 실력이다.
모한인가 라이트
어, 그 정도 실력자다.
손패 인타워 밑으로 이사가면 막을 수 없을걸.
아, 무덤 얘기죠. 무덤이 오겠다. 자, 깔끔하게 이 사람은 지고 있습니다. 샌드박스 vs 누르끼끼, 이거는 저는 누르끼끼가 이길 것 같은 게, 누르끼끼 분이 또 모하메드 라이트 그분과 좀 친분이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예, 모하메드 라이트 분과 대결할 때 쌍라이트 덱을 써가지고 예, 라이트님을 당황시킨 전적이 있습니다.
확실해요? 어, 크로커다일 대 쿠마는 누가 이길까요?
저는 더 강한 사람이 이길 것 같다고 봅니다.
네.
약한 분이 이길 순 없죠.
한 대 박나?
땅덩콜까지.
바로 치러!
자, 누르끼끼가 다 이깁니다. 여기 언급되신 분은.
<laughs> 그냥 퉁치는 것 같은데 귀찮아서.
네. 왜 이기는지는 제가 나중에 설명드립니다.
잡아라! 병신 같은 새끼.
와, 이건 너무하네.
무덤 끝장인데.
숫자까지는 제가 볼 때 아닌 것 같은데. 아이고, 아파. 왜 아프냐, 야, 이거 무덤 콜.
거미 열 마리 대 누르끼끼. 거미가 이기지 않을까요? 거미 열 마리 정도는 나이지 사람이.
가운데로
어?
샷! 사토루!
와, 사토루 작전 이게 라이트닝도 당한. 예.
이런 식으로 가버려. 이런 식으로 가버려. 이런 식으로.
총 못 가라고 또 앞에 아이고 예.
이런 식으로 가버려. 이런 식으로.
모두가 박아버리세요 그냥.
이런 식으로 가버려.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가야 돼요.
이런 식으로 가버려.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가버려.
이런 식으로 안 돼도 돼.
누르끼끼야 몇 살이냐? 저는 삼겹살입니다.
무슨 덱 쓰시나요? 이분으로 말할 것 같으면 잡deck 쓰신다. 이분은 진짜 아무 덱이나 주워 쓴다.
네네네.
유일하게 히어로 카드는 자이언트 맞습니다.
끼끼님 사랑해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와, 인페르노 드래곤 나왔는데 일렉트로 드래곤 있습니다. 저희는.
Electricity! 본업이 뭐예요? 이거죠? Fireball?
번호를 또 물어보시면 나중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거 묶을 준비, 묶을 준비. 아처 묶어버리고 맛있게 갑시다! 아, 이거 갈매기 나이트가 나왔네.
뭐야 저 자식!
이거 엄청 두드려 맞는데 용 형제들한테. 아이고 아파라.
이 새끼 아파 보인다.
음, 그리고 이거 용 스킬로 한번 돌려버리면 아이고 맛있다.
하하하하하. 좋아요.
그렇습니다.
저도 클로 보고 싶어요.
외지주 회사 바뀌었는데 이거에 대해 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클로 이렇게, 이렇게 한번 쏴주세요.
저, 제가 생각할 때는 말이죠. 어, 외지주 음원 회사가 바뀌었는데 음원 회사가 바뀌었다.
네, 이, 이거는 좀 맞아주고 갈게요.
뭐 나쁘지 않습니다. 저는 솔직히 저는 음원을 안 듣는 사람이라서 음원을 끄고 봅니다. 항상 외지주는.
여기까지 쏴주세요.
이분이 마음대로 하시네요, 그런 행동을. 그렇습니다. 외지주 브금이 바뀐 건 아쉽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겠지만 저는 브금을 안 듣습니다.
Is uh, fireball?
와, 이거는 이거는
아니, 제가 없어.
이거 맞아. 이건 이건 맞 이건 들어간다.
Is a mini backup? Is a fireball?
삼 가야 됩니다. 삼백 크라운 가야 돼. 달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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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라. 어? 어? 그냥 졌네요. 묶어서 끝나는데
아, 묶었으면 이건데 브레이커.
사십오 초만에 끝내줘. 자, 공격 갑니다. 공격 갑시다. 가자 가자.
가랑비는 맞는다.
이것도 한번 묶어야 될 듯. 아니면 그냥 기사 스킬을 기사 스킬을 기사 스킬 나왔겠는데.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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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
기사 스킬 다시 제발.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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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
어, 안 끝난다.
빡! 빡! 빡!
안 끝난다.
빡! 제발! 제발! 미니 페카!
덩쿨 나와야 되는데 빠르게. 되겠나? 그냥 이쪽으로 찔러봐. 가자 가자. 되겠다 되겠다.
자, 들어가자. 잘 가라, 잘 가라.
와우, 맛있습니다.
어, 누르끼끼야 영상 고맙다. 아이고, 감사합니다.